안동시보건소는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정신건강 심리지원단을 지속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안동시 정신건강복지센터를 통해 코로나십구 발생으로 인한 재난 경험자들에게 지속해서 전화 상담을 시행해 정신건강, 감염병 스트레스 관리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고 고위험군에 대해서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와 상담을 연계할 방침입니다. 심리 상담을 원하거나 자세한 사항 문의는 안동시 정신건강복지센터 또는 스물네 시간 상담 전화로 가능합니다. 안동시보건소 관계자는 앞으로도 재난 발생 시 즉시 지역 내 심리지원 대상자를 파악해 신속하고 표준화된 재난 정신건강 서비스를 지원하겠다며 재난 경험자들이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현실적인 도움과 함께 공감, 존중, 관심과 지지 등을 제공하며 지역 정신건강을 위한 적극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명일보TV 신재은이었습니다.